할렐루야 성도 여러분, 오늘도 참으로 좋은 하루 좋은 아침입니다. 예수가족교회 한혜숙 사모입니다. 오늘의 큐티 말씀은 누가복음 23장 34절입니다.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아버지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하시더라. 오늘의 큐티 제목은 구원의 문을 여는 용서의 힘입니다. 예수님은 양손과 양발에 못이 박히시고 살이 다 찢기시고 온몸의 피를 다 흘리신 십자가의 죽음의 고통조차 나를 위해 다 참으셨습니다. 그 죽음의 순간에도 자신을 십자가에 못 박고 조롱하는 자들을 용서해달라고 기도하셨습니다. 자신들이 하는 일을 모르기 때문에 이 일을 하는 것이라며 오히려 그들의 편에 서셔서 그들의 죄를 용서해달라고 기도하고 계신 것입니다. 아버지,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예수님은 자신을 죽기까지 희생하시면서 참 용서의 본을 보여주셨습니다. 예수님이 흘리신 보혈의 피와 용서의 힘이 모든 인류의 죄인들을 구원시키신 놀라운 구원의 문을 열게 된 것입니다. 나 자신의 희생이 하나도 없이 말로만 하는 용서는 상대방의 마음을 결코 변화시킬 수도 없고 구원시킬 수도 없음을 깨닫게 하십니다. 요셉은 어린 시절 아무 이유 없이 자신을 구덩이에 집어넣고 지나가던 노예 상인들에게 팔아버리고 평생을 따뜻한 가정에서 지내지 못하게 만들었던 원수 같은 형들이 어른이 다 되어 요셉의 눈앞에 나타났을 때 놀랍게도 자신을 미리 애굽 땅으로 보내신 것은 하나님의 뜻이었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이 큰 구원으로 당신들의 생명을 보전하고 당신들의 후손을 세상에 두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니 그런즉 나를 이리로 보낸 이는 당신들이 아니요 하나님이시라. 요셉이 이런 고백과 형들을 향한 용서가 가능했던 이유는 그가 늘 하나님과 함께한 삶을 살았기 때문이었습니다. 억울함과 속상함으로 자신의 인생을 늘 부정적으로 바라보며 자랐다면 요셉은 결코 애굽의 총리가 되지 못했을 것이며 형들을 용서하지도 못했을 것입니다. 요셉의 큰 믿음이 형들과 그들의 후손들까지 구원하게 된 놀라운 힘을 보여준 것입니다. 나를 희생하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용서를 실천한 뒤에는 반드시 그를 향한 구원의 문이 열리게 될 것입니다. 나에게 상처를 주고 힘들게 했던 사람을 용서하는 일은 결코 쉽지 않으며 큰 용기가 필요하지만 구원의 큰 목적을 가지시고 희생의 용기를 보여주신 예수님의 희생과 용서를 본받게 되기 원합니다.
지금의 상황을 누구보다 더 잘 아시는 하나님께서 나를 향해 지금 어떤 뜻을 품으시고 어떤 말씀을 하고 계시는지 먼저 하나님의 뜻을 잘 깨달아 알게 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직 용서하지 못하고 있는 사람이 내 주위에 있다면 나를 통해 구원의 문을 여시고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전할 기회로 여기시며 용서를 실천하게 되시기 바랍니다. 내 안에 계신 성령님께서 힘을 주시며 그들을 용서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며 하나님이 주시는 믿음의 힘으로 용서할 힘과 용기를 낼 수 있게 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서로 인자하게 하며 불쌍히 여기며 서로 용서하기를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용서하신 것 같이 하라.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내 힘만으로는 결코 나를 힘들게 하는 사람을 용서할 수 없음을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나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을 먼저 깨닫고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로 그들을 용서할 용기를 낼 수 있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 올렸습니다. 아멘.